네, 성우의 꿈을 간직하고 계시는 지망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성우 임진흥입니다. 이번 시간 KBS 제50기 전속성우 남자 1차 시험 문제를 간략하게 가이드하면서 저랑 좀 소통해 보시죠. 먼저 연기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연령은 나와 있지 않지만 좀 젊은 세대로 보면 될 것 같아요. 20대로 바로 무방하고요. 꿈을 그리는 20대, 정말 청운의 꿈이 있었죠. 그렇지만 그 꿈은 될 듯 될 듯 잡히지 않습니다. 이 화자의 마음속에는 이 꿈을 계속 간직하면서 도전하고픈 그런 마음이 하나가 있고, 또 한쪽에는 그래, 무슨 연기냐, 이제 할 만큼 했으니까 현실과 타협하자라는 또 하나의 자아가 계속 쉼없이 대화를 나누고 있습니다. 잔잔한 오후의 옥상 위에서 그만큼 마음속에 계속 왔다 갔다 하는 느낌을 살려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중간 부분에 복병이 있습니다. 이러한 어떻게 보면 나의 꿈을 진짜 잡힐 듯 잡힐 듯한 그 나의 꿈을 이루어가기 위한 과정 속에 되지는 않고, 또 날씨는 너무나 찬란하고 멋지고, 이럴 때 이런 감성을 적시는 노래를 부르는 거죠. 자, 이문세의 가로수 그늘 아래 서면의 절정 부분을 불러주셔야 됩니다. 이런 그 시험 대본의 노래 부분이 나오는 것도 이렇게 흔치는 않고, 그리고 특별히 여기에서는 노래를 적당히 부르는 게 아니라 완전히 절정 부분에 가사가 나와 있기 때문에 빼도 박도 없이 반드시 이 노래를 불러주셔야 됩니다. 끝까지 불러주셔야 되는데, 이 노래를 어떻게 해야 되느냐? 반드시 이문세처럼 절창을 하실 필요는 없어요. 그렇지만 노래를 적당히 대충 해서는 안 됩니다. 완전히 그 분위기에 맞지 않게, 감성에 맞지 않게 뭐 트롯 하듯이 한다든가, 뭐 너무나 멜로디를 살려주지 못하면 그것도 연기자로서 느낌이 안 살겠죠. 요는 그러한 꿈속에서 꿈을 정말 희망을 갖고 있지만 현실과 괴리되는 이러한 뭔가 센티멘탈한 그런 감정을 노래로서 자연스럽게 연결해 줘야 됩니다. 이 인물이 부르는 연기를, 노래를 해 주셔야 됩니다. 그만큼 조금의 과장된다던가 조금의 감성을 느끼면서 이 노래 부분을 해주시다가 여자가 등장함으로써 완전히 산통이 깨지게 되는 거죠. 그거를 굉장히 재밌고, 그리고 뒷부분에 갔을 때 여자랑 계속 옥신각신하고 이러는 부분을 봤을 때 그냥 불쾌한 여자다라고 생각지 말고, 이 여자랑 어떻게 보면 첫 만남과 두 번째 만남은 굉장히 어떻게 보면 불쾌할 것 같지만 앞으로도 계속 관계가 이어질 것 같다라는, 어떻게 보면 로맨틱 코미디의 조금 정석 같은 면으로 좀 살려주시면 이것도 굉장히 멋지고 재미있는 대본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한번 간략하게 살펴볼게요. 동네 빌라 옥상에서 혼자 중얼거립니다. 중얼거리는 거, 혼자 약간의 푸념하듯이 혼잣말하는 거를 해주셔야지. 이걸 너무 크게 얘기하면 뭔가 정신 이상한 사람처럼 들리겠죠? 그걸 유의하시고요. 아이고, 누군 안 하고 싶냐고. 혼자서 서울 생활하려면 들어가는 돈이 얼만데. 푸념하는 거죠. 서울 생활이 정말 팍팍하다는 걸 보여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담배를 피우고 한숨을 내쉽니다. 담배 피우는 거 요새는 뭐 금연이 대세지만 그래도 아, 진짜 복잡하게 생각 안 하고 연기만 하던 때가 좋았어. 그땐 정말 졸업만 하면 내 세상일 줄 알았는데. 누구나 다 찬란했던 꿈으로 간직하던 시절이 있었죠. 그러면서 그때 가장 소중했던 시간을 회상하는 거죠. 에이, 뭐 흘러가는 대로 살면 뭐 어때? 다들 이렇게 산다고. 자, 그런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두 자아, 꿈을 쫓는 자아와 그래, 그 꿈은 무슨 놈의 꿈이야. 그냥 현실에 안주하는 게 현명한 거야. 이런 두 자아가 계속 끊임없이 왔다 갔다 하면서 대화를 나누고 있습니다. 이거 보시죠? 에이, 흘러가는 대로 살면 뭐 어때? 다들 이렇게 산다고. 그랬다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래도 포기할 수는 없지. 내가 어떻게 연기를 하고 싶었는데 하면서 다시 한번 길게 담배를 피우죠. 그러면서 친구를 한번 되새겨 봅니다. 주한이 그 자식은 은퇴네 극단 오디션 봤다는데 난 회사에서 깨지기나 하고, 어떻게 보면 남은 내 친구는 꿈을 찾아서 꿋꿋하게 걸어나가는데 나는 그 꿈을 포기하면서 회사에서는 인정받지 못하고 정말 소모품 마냥 회사에서는 깨지기나 하고 자기 자신에 대한 자책과 어떻게 보면 조금 모멸감 같은 게 있겠죠.
그런데 또 마음이 바뀝니다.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지금 내가 이렇게 하더라도 돈 더 모으고 한 2년 동안 뭘 안 해도 먹고 살 만큼만 모으면 다시 시작하자. 다시 꿈은 금세 다시 생각나는 거죠. 그러니까 생각이 자꾸 그런 감정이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 그러다가 또 갑자기 우울해지는 거죠. 아휴, 다시 시작은 무슨, 계약직으로 붙어 있는 게 대단한 거지. 아휴, 날씨는 더럽게 좋다. 자, 이 부분 느낌 아시죠? 잔잔한 오후에 햇살 좋은 정말 날씨 좋은 날, 옥상에서 자기의 꿈과 현실 사이에서 오락가락하는 흔들리는 20대의 모습을 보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날씨가 이렇게 화사하고 화창하고 좋으니까 문득 자기가 좋아하는 노래가 생각나는 거죠. 감성, 필을 받은 겁니다. 자, 여기에서부터 갑작스럽게가 아니라 아, 날씨 정말 더럽게 좋다 하면서 이문세의 노래를 부르는 거죠. 이렇게도 아름다운 세상 잊지 않으리 내가 사랑한 얘기, 우, 여위어 가는 가로수 그늘 밑 그 향기 더하는데. 필을 정확히 잡아주셔야 됩니다. 뭔가 나의 소중했던 그런 순간은 어디로 갔나, 필을 계속 받아주면서 계속 우, 아름다운 세상 너는 알았지 내가 사랑한 모습 우, 아이 깜짝이야. 느낌이 좀 오시나요? 자, 이 노래를 정말 필 받아서 잘 부르려고 하지 마시고 정말 꿈과 현실 사이에서 오락가락하는 그런 20대의 그 흔들리는 청춘을 답게, 아, 나의 삶, 나의 사랑, 다른 건 어떻게 했나? 감성을 충분히 낮추면서 처음부터 크게 부를 필요 없습니다. 쭉 그냥 허밍하듯이 시작했다가 노래가 어떻게 돼요? 점점 점점 그 감성에 따라서 우후후, 점점 점점 클라이막스일 때 여자가 산통 깨는 거죠. 아, 좀 조용히 좀 하세요. 가장 쫙 절정으로 할 때 여자가 다가와서 조용히 하라고 소리치는 거죠. 그러면 어때요? 아무도 안 듣는 것 같아서 뭔가 감정을 잡았는데 굉장히 민망하고 창피스럽겠죠. 아, 깜짝이야. 하마터면 떨어질 뻔했잖아요. 아, 진짜.
아유, 근데 젊은 사람이 뭐 그렇게 이렇게 뭐 이렇게 노래만 부르고 있어요? 하면서 반말을 하는 여성을 보고 또 열받죠. 이 대사도 굉장히 재밌습니다. 아니 근데 저번부터, 저번엔 실수인 줄 알았던데 저번부터 뭡니까? 아 정말 왜 반말이에요? 도대체 왜 그러시는데요? 그만 가시라고요. 하, 진짜 이 여자 맛이 간 여자네? 하면서 왜 그리고 초면에 나 몇 년생인지 알아요? 왜 반말하는데요? 하면서 기가 차고 어이없는 그런 대사를 해주셔야죠. 여자가 계속 뭐라고 합니다. 아니 딱 봐도 나보다 한 서너 살 어린 것 같은데 나이 몇인데요? 그래서 뭔가 계속 그걸 인정을 안 하려고 하는 거죠. 아휴 진짜 됐다. 아유 미친 인간이랑 말 상대하면 나만 손해지. 아유 그래요. 아 예, 예. 잘 알겠습니다. 먼저 갑니다. 하면서 똥이 무서워서 피하냐? 더러워서 피한다. 라는 듯한 느낌으로 옥상에서 내려오는 거죠. 나른한 한낮의 오후의 단상을 느껴보시고 꿈과 현실 사이에서 오락가락하는 흔들리는 20대의 청춘. 그러다가 너무나 날씨가 좋은 거를 보면서 자기가 옛날에 불렀던 그 이문세의 그 발라드의 감성에 젖어서 허밍으로 시작했다가 점점 절창으로 가는 와중에 산통을 깨는 여자. 그 다음에 그 여자와 뭔가 약간의 불유쾌한 듯한 대화가 오가지만 글쎄요, 그냥 일회성으로 끝날 관계는 아닌 것 같아요. 나중에 또 계속 이 여자와 관계가 이어지겠죠. 어떻게 보면 로맨틱 코미디의 첫 만남의 공식을 좀 생각하신다면 뒷부분 대사도 훨씬 더 재미있게 표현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는 마음을 잔잔하게 마음을 가라앉히시고요. 전혀 다른 느낌의 내레이션이 이어집니다. 내용을 보면 어떤 사운드 디자이너나 아니면 생효과음을 그렇게 수집하는 음향 엔지니어 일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본인의 마음속에 침잠하는 잔잔한 어투로 뭔가 1인칭 나레이션을 담백하게 잔잔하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알코올의 독성이 빈속을 찔렀다. 불법을 저지른 듯한, 여기에서 이 발음 불법도 되고 불법도 되는데 이렇게 예사소리가 된소리로 발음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불법, 뭐 문법 이런 식으로 된소리로 발음해 주셔도 전혀 이상하지 않습니다. 불법을 저지른 듯한 짜릿함. 백사장이 아닌 모래바닥에서라도 잠시 쉬고 싶었다. 나는 금세 침묵에 이르렀고 내 마음을 넘겨짚었는지 채아도 보조를 마쳤다.
잔잔한, 어떻게 보면 백사장 모래바닥에서라도 잠시 쉬고 싶은 담담한 담백한 나레이션을 해주면 좋겠죠. 그 다음부터는 창고라고 불리는 작업실에서 이제 작업실의 모습을 정밀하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창고라고 불리는 작업실에는 철가방, 문손잡이, 깡통, 톱, 바이올린 활, 구두, 로프, 용수철, 자동차 문짝이 나름의 질서 속에 존재했다. 스스로 아무 소리도 내지 못하지만 물성을 깨우는 힘에 연주하는 악기들. 악기들은 지휘자가 없다는 듯 고요했다. 소리에 민감한 사람에게 고요는 휴식 또는 죽음과 같다. 스르르 눈이 감겼다. 그러나 곧 수면의 문턱을 넘다 정강이가 쾅 부딪혔다. <clears throat> 이 창고라고 불리는 작업실에는 철가방, 문손잡이, 여러 가지 그 소리를 내는, 어떻게 보면 소리를 캐치하기 위한 재료들이 있는 거죠. 이것들은 직접 손을 대지 않으면 소리는 내지 않지만 1인칭 화자한테 많은 음악과 영감을 주는 소중한 재료들이겠죠. 그걸 보면서 악기들은 지휘자가 없다는 듯 고요한 그 창고의 모습을, 작업실의 모습을 정밀하게 묘사해 주시면 되고요. 집 근처를 돌거나 여행을 떠나서 풀벌레, 지하터널, 경운기, 야적장, 항만, 오일장, 밤바다에 붐마이크를 갖다 댔다. 녹음 파일들을 순서대로 차곡차곡 쌓았고 녹음한 소리를 들으며 잠들었다. 어떻게 보면 집 근처를 돌거나 여러 곳을 다니면서 바람소리라든가 일상의 사람들의 소음이라든가 그리고 벼가 움직이는 소리 아니면 바람소리 이런 걸 소리를 음향을 캐치하는 거죠. 개인적으로는 그 예전에 그 봄날은 간다라는 그 한국 멜로 영화의 아주 전설적인 영화가 있었는데요. 거기서 유지태 씨가 나오는 분한 그 인물의 주인공이 바로 이런 직업을 갖고 있죠. 소리 사운드 디자이너 아니면 효과음을 취하는 음향 엔지니어라고 할 수 있죠. 그러면서 그렇게 녹음한 소리를 들으며 잠들고 시간은 왜곡 없이 흘렀고 나는 날짜와 요일 감각을 잃었다. 일상에 파동이 없었다. 파동이 없으므로 외부에 닿는 주파수도 없을 터였다. 송신하지 않고 수신하지 않는 생활. 나는 자유로이 고립되었다고 느꼈다. 잔잔한 자기만의 삶 속에 침잠하고 영감하는 그런 느낌으로 담백하게 잔잔한 나레이션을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어떤 본인의 마음속에 있는 잔잔한 어떤 감정의 단상들, 그리고 사운드 엔지니어로서 소리를 수집하는 예민함, 그리고 조금만 더 나아가신다면 뭐 사랑의 상실이라든가 이런 아픔을 겪고 있는 화자의 그런 담담한 감정 표현이라고 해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아무쪼록 많이 한번 읽어보시면서 이 글이 여러분들한테 주는 심상의 변화를 한번 느껴보세요. 그리고 차분하게, 솔직하게, 담담하게, 담백하게 자기의 마음을 터놓는 차분한 내레이션으로 표현하신다면 멋진 작품으로 나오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남자분들 연기와 내레이션 굉장히 다른 느낌으로 해 주셔야 됩니다. 20대의 뭔가 흔들리는 청춘 속에 중간에 노래도 멋지게 한번 불러봐 주시고요. 그 다음에 사운드 디자이너로서, 소리 음향 엔지니어로서 어떤 상실의 아픔이라든가 감정을 잔잔하게 한번 느껴보시고 표현해 보시길 바랍니다. 들어주시느라고 수고하셨습니다. 끝까지 파이팅입니다. 고맙습니다.